자, 의원, 저희 음. 강동정의당에 산책이라는 책, 책 읽기 소모임이 있거든요.
산책.
예, 그러니까 책을 사서 그걸 이제 읽어서 이렇게 산책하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이제 책에 대해서 얘기하자고 그런 모임인데, 저 그 의원님 평소에 읽으시는 그 책이란 저희한테 이제 추천해 주시고 싶은 책 있으시면은.
오, 예, 예. 예, 뭐 최근에 제가 읽은 책은 어, 베를린 장벽의 서사라는 책인데 독일 통일 강- 과정을 아주 다큐멘터리처럼 다룬 책이고 굉장히 재미있고 교훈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가장 최신작입니다. 물론 이 책은 산 책이 아니고요, 빌린 책입니다.
아. <laughs>